자기 변호 소송 당사자 및 변호인들이 온라인으로 기록 말소 신청서를 제출하고 업데이트를 받을 수 있는 새로운 전자법원 기록 말소 시스템이 개발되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사법부 시스템 내 정보를 기반으로 신청인의 법원 기록을 취합하여 신청서 및 제한된 명령을 전자적으로 발행하게 됩니다. 이 비디오는 기록 말소 신청서 제출 방법과 질문이 있을 경우 연락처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자조센터 페이지에서 새로운 툴을 사용하여 용이하게 법원에 서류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소년 기록 또는 형사 기록을 말소하거나 없애는 링크가 있습니다. 첫 사용자는 등록하여 로그인 아이디를 받고 로그인 아이디가 있는 사용자는 등록된 사용자를 선택하십시오. 전자법원 기록 말소 시스템을 통해 형사부, 가족부 또는 지방부 사건을 검색하여 기록 말소 신청 절차를 받고 제출하는 기록 말소 유형을 선택하십시오. 검색 결과로 나온 사건들을 검토하고 신청서 및 제한된 명령에 포함될 사건을 선택하십시오. 신청서 및 제한된 명령이 제출될 때 통보를 받을 당사자들을 확인하고 필요할 경우 다른 해당 당사자들을 추가하십시오. 신청서를 제출하면 시스템이 기록 말소 사건 고유 번호를 생성하고 전자 제출에 대한 통보를 받게 됩니다. 기록 말소 사건 서류처를 통해 제출한 기록 말소 신청 파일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카운티 검사가 신청서를 검토한 후 전자법원 기록 말소 시스템을 통해 해당 신청서에 대한 응답을 제출할 것입니다. 판사가 기록 말소 승인 여부에 대한 판결을 내리며 법원의 명령이 전자적으로 발행되고 등록 시 입력한 이메일 주소로 결과를 통보받게 됩니다. 법원 절차에 대한 질문이 있거나 일반적인 도움이 필요한 경우 법원 옴부즈맨 또는 사건을 제출하는 카운티 형사부청에 연락하십시오. 뉴저지주 사법부는 귀하를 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비디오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